이 작품은 한국예술인복지재단에서 주최하는 2024년 예술로 협업사업의 일환으로 프롤로그만 제작하였음을 안내드립니다.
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창작진 도예림, 박하늘, 송호철, 윤현명, 장현정. 주최 한국예술인복지재단. 주관 주식회사 표현하다. 후원 문화체육관광부. 24년 9월 20일 돌고지 사운드 스튜디오. 녹음 준비에 앞서 캐릭터별 녹음 순서와 방법을 논의하고 대본을 함께 읽어봅니다. 녹음 부스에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녹음을 시작하는데요. 첫 번째 주자로 이화 역할의 박하늘 예술가가 먼저 녹음합니다.
이화역, 박하늘.
어떠세요?
아쉬움이 있지만 넘어가도.
두 번째는 화림 역할의 장현정 예술가입니다.
화림역 장현정.
어떠세요? 이대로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요, 다시 할래요.
<laughs>
이렇게.
열연.
세 번째는 조수 1 역할의 송호철 예술가.
송호철.
괜찮은 것 같아요.
좋은데.
네.
보겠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열아홉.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조수 2 역할의 윤현명 예술가.
출연 윤현명. 등장인물.
한번 들어오시겠어요?
아니요. <laughs> 공동구성. <laughs> 쉽지가 않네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심마니 역할의 도예림 예술가.
예, 이 동네 상들은 다시 할게요. 끝냅시다.
괜찮은 것 같은데.
네.
통과! <laughs>